안녕하십니까. 어설픈 산쟁입니다. 트레킹 십일 차 묵티나트에서 하루를 묵고 시작합니다. 오늘은 까끄베니를 거쳐서 좀솜까지 이동하게 됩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가보실까요? Let's go! 파이팅! 저쪽으로 쭉 나 있는 길은 루브라 패스로 올라서 까끄베니로 가는 길이고요. 우리도 애초에는 루브라 패스 넘으려고 했는데 지금까지 온 여정이 좀 힘들고 해서 그쪽을 넘는 건 포기하고, 그리고 지금 정면에 보이는 게 아, 다울라길이랍니다. 아, 아름답습니다. 우리는 이제 까끄베니를 향해 갑니다. 여기는 묵티나트에서 까끄베니로 가는 길목에 로우 무스탕 지역입니다. 아유, 이 황무지 같은 이 땅에도 많은 사람들이 집을 짓고 살아가고 있고, 밑으로는 어, 푸릇푸릇한 밭들도 많이 보입니다. 아, 정말 아름답네요. 뭐. 이곳은 까끄베니로 가는 길목의 첫 번째 마을, 자르콘 마을입니다. 아, 정말 보리밭이 푸릇푸릇하니, 아, 뭐 황무지 땅에 그 오아시스처럼 푸릇푸릇한 그 보리밭이 아주 멋지게 보입니다. 아주. 내려가면서 카메라를 자꾸 들게 되네요. 이 자르콘 마을과 아, 이쪽 풍경이 정말 뭐 화성 같은, 거의 화성 같은 분위기이면서도 너무 아름답습니다. 아주. 아, 자르콘 마을의 사과밭입니다. 꽤 오래된 나무네요.
이것은 태양열을 이용해서 물을 끓이는 기구람, 기구이고요. 아, 여기 송아지와 소도 누워있고 닭도 모이를 주워 먹고 있고, 아, 신들의 국가이다 보니까 가는 곳마다 이렇게 사원이 있습니다. 어, 안나푸르나 서킷 소롱라 패스를 넘어오는 길 너무너무 힘들었고요. 힘들게 넘어와서 이제, 어, 묵티나트에서 하루를 묵고 오늘 이제 십 일 차인데, 어,
아,
기대죠.
ए अनि त्यो सानो देखाउने।
아, 이제 십 일 차인데 까끄메니로 이제 가는 길목에 자르콘 마을에서, 어, 멋진 이 풍경을 바라보면서, 어, 차 한 잔을 마시면서 진정한 여행자의 기분을 느끼면서 지금, 어, 뭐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아, 여유를 지금 만끽하고 있습니다.
여유를 만끽.
아, 너무 기분이 아주 상쾌하고 너무 좋습니다. 아주 우리 저 같이 동행한 우리 동생은 어떠신가요?
어, 모처럼 여행다운 여행을 하는 첫날인 것 같습니다. 어제까지는 어, 멋진 view를 보는 거는 좋았지만은 몸이 많이 힘들고 고달팠는데 오늘은 여유도 생겼고 어, 아무쪼록 진짜 여행다운 여행을 하는 날인 것 같습니다.
자르콘 마을에 옛날 그 전통 가옥돌이, 어, 보이기에는, 어, 우리네 눈에는 참 아름답게만 보입니다. 이 지금 이 절벽에 구멍이, 큰 구멍들이 쭉 있는데 옛날에, 오래전 옛날에 사람들이 그곳에 굴에서 살았던 흔적이랍니다.
아, 이 황량하기만 하기만 한 이 계곡 풍경이 왜 이렇게 아름답죠? 아, 묵티나트 자르콧 마을을 지나면서 view를 다시 한번 담아봅니다. 아이고, 정말 아름다워요. 근데 이 산이 이름도 없는 산도 아니랍니다. 호두숲만 나오죠. 이 산들이 여러 가지 색깔을 내면서 나무 한 그루 없는데 참 정말 아름답게만 보입니다. 저희가 저기 묵티나트에서 출발해서 쭉 걸어서 내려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까끄베니를 사 킬로미터 남겨놓은 이 지점에 보입니다. 아, 아름답습니다. 저 아래는 푸릇푸릇한 버드나무들이 잎을 틔우고 있습니다. 아, 정말 아름답네요. 아, 다울라기리는 지금 구름에 가려져서 보이질 않고요. 아쉽습니다. 오늘 십일 차는 이렇게 나무도 없는, 없는데 정말 아름답기만 한 지금 까끄베니까지 가고 있습니다. 아, 산행을 마치고 이렇게 건너라니 진정한 여행자의 여유를 만끽하면서 지금 즐기고 있습니다. 아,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Very very happy. 아우, 바람이 엄청 불어듭니다 지금. 바람이 너무 세차게 불어서 바람과 싸우면서 지금 걷고 있습니다. 와, 이거 완전 바람골이네요. 어이구, 바람을, 바람이 맞은편에서 막 불어오니까, 아이고, 대단합니다, 바람이. 지금 이쪽으로는 우리가 어, 걸어 내려온 그 로우 무스탕 지역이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절벽 너머 저쪽으로는 어퍼 무스탕 지역이랍니다. 제가 다음 기회에 꼭 한번 가보고 싶은 곳 중에 한 곳입니다. 아, 정말 어, 아름답습니다. 아주.
그리고 저쪽 강가를 따라서 올라가게 되면은 어퍼 무스탕 지역인데, 이곳은 로비 비용이 현인에 들어갔다 오는데 오백 불, 하루 추가되는 데에 대해서 오십 불씩 추가된다고 합니다. 아, 그쪽은 아, 지금 어퍼 무스탕, 로우 무스탕도 이렇게 아름다운데 어퍼 무스탕은 얼마나 아름다울지 상상이 안 갑니다. 내려오면서 쭉 황량한 풍경만 보고 왔는데 여기 까크베니 지역에는 이렇게 과수원도 있고, 어, 아래로 내려오니까 이게 나무들이 봄 꽃도 피우고 있고요. 보리가 자라고 있고, 아, 정말 아름답습니다. 아주. 저곳은 까크베니, 아, viewpoint 올라가는, 지그재기로 올라가는 길이 있고요. 이곳에서 저기 강 우측 위쪽으로 하얗게 나 있는 도로를 따라서 올라가게 되면 어퍼 무스탕으로 올라가는 길이, 저 강 이름은 깔리간디라는 강인데 소위 말해서 검은색 강이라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네요. 어, 정말 얼마나 아름다울지 한번쯤 가보고 싶긴 한데 기회가 있을는지 모르겠네요. 이 까크베니가 너무너무 아름다워서 자꾸만 이거 고프로를 켜게 됩니다. 아, 어떻게 이렇게 이곳이 바로 까크베니 마을에 들어와 있습니다. 까크베니 마을의 이게 view가 어, 지금 바람이 어마무시하게 지금 불어대고 있습니다. 그래서 잠시 시간을 내서 까크베니 마을을 둘러보려 합니다. 우리나라하고 계절이 거의 같이 가기 때문에 지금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파랗게 잎이 나오고 있습니다. 까크베니 village. 까크베니의 옛날 흙과 돌로만 가지고 지은 어, 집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음. 아, 이렇게 이렇게 아래쪽의 문에선 동물들이 살고 위층에서는 사람이 살고 이렇게 나무로 된 계단을 올라와서 아, 사람이 사는가 봅니다.
마을 전통.
옛날 전통 가옥 구조를 좀 돌아보고 있습니다. 들어가도 되나?
아예 더 가요.
이렇게 그냥 길들이 이렇게 미로처럼 쭉 연결되어 있네요.
아, 여기 남자.
남자신?
남자신.
어, 남자신이랍니다. 이쪽 방향이 어퍼 무스탕으로 들어가는 길목입니다. 이 강을 따라 쭉 들어가면 어퍼 무스탕이 나온다고 합니다. 바로 저 앞에서 퍼밋 체크를 해야만 들어갈 수 있습니다. 어, 일 인당 오백 불. 가는 곳마다 이렇게 마니차를 볼 수 있습니다. 깃발이 펄럭이고 차가 있고, 어, 이런 집들은 지붕 위에 이렇게 장작들을 많이 쌓아놓기도 했네요. 이런 나무로 깎아서 계단을 만들어서 위로 올라가도록 이렇게 해놓았네요. 이곳은 까크베니 마을의 입구인데요. 이렇게 이제 기념품 파는 노점들이 이렇게 쭉 늘어서 있고요. 이쪽에서는 인도 사람들이 와서 어머님 아버지 돌아가시고 그러면 여기서 제사를 모신답니다. 이 물에다가 버리고, 그래서 까마귀가 와서 그 밥을 먹고, 또 베니라는 그 이름이 이제 붙어서 까크베니라고 부른답니다. 이 마을의 이름 까크베니가 까마귀가 와서 제사 음식을 먹고 또 두 강이 합쳐지는 때문에 이런 거 다 베니라고 한답니다. 그래서 까크베니라고 이름이 지어졌다고 합니다. 지금 빗방울이 좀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데요. 노점상들이 이렇게 비설거지도 안 하고 지금 이렇게 다 앉아들 계시네요. 쭉 돌아봤고요. 이제는 택시를 이용해서 좀솜으로 이동할 준비입니다. 이 택시를 지금 콜해서 어, 좀솜까지 이동하게 되겠습니다. 지금 까끄베니에서 택시를 이용해서 좀솜까지 이동하고 있는 도중에 잠시 서서 택시를 세워서 어, view가 멋져서 지금 카메라에 좀 담고 있습니다. 이 강은 루브라패스 쪽에서 흘러나오는 강이랍니다. 이게 엄청 계곡이 넓으네요. 아유, 비가 많이 오면은 여기 차들도 못 다니고 뭐 그런답니다. 네, 오늘 십일 차는 묵티나트를 출발해서 까끄베니를 거쳐서 여기 이곳 좀솜까지 왔습니다. 지금 이곳은 좀솜, 좀솜의 풍경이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